나음아트홀. 이렇게 돼 있었어. 아, 어, 네.
저희 사십오 분부터 입장이 가능하셔서 지금 잠깐 자리를 비워주셔야 돼요.
어, 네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셨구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하하하하하. 좋구만.
옛날에 그 선생님들이 이렇게 해변, 그러니까 실내 연주 같은 거 할 때 캐리어를 왜 캐리어를 갖고 오지 했는데 지금 이해, 이해가 가는구나.
응, 응. <laughs> 그렇지.
조그마한 캐리어 하나 있는 게 낫겠어.
맞아, 맞아.
어, 지금 너무 많은데?
짐이 많아. 대기실에. 아, 여기는 그냥 완전 진짜 무슨 그, 그 뭐지? 파티룸 빌려주듯이 하네. 음, 나음아트홀의 문이 열렸습니다. 포스터도 한번 붙이고. 이야, 저 홀은 되게 연극 무대 하는 것처럼 생긴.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전시가 열리고 있고, 전시를 같이 하면서 이렇게 하는, 뭔가 하나하나가 소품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홀이기도 하네.
몇 대?
무대에서 바라보는 객석은 이렇게 생겼어요. 오, 멋있는데. 이게 일일이 다 해야 되는 시스템, 그러니까 약간 이 파티룸을 빌려주는 시스템인가 봐.
그런가 봐.
어, 왜냐면 보면 되고 이런 거 다, 어,
아, 보면대가 여기 있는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가져오자고 해서 내가.
너무 커?
어, 어, 어.
아, 그런 거구나.
보면대는 있어.
음향이 우리 온더스테이지랑 같은 음향이네, 이게. 왜냐면 그냥 벽에다가 페인트하고 이쪽에다가 어, 옆면에다 이렇게 한 거고.
그렇지, 그렇지. 죄송한데 혹시 의자가 없...
어이, 안녕. 왔냐?
형 의자 빼가지고 여기 앉아있으면 돼.
오우, 뭔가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
어, 근데 나쁘진 않아요. <laughs> 네.
<laughs> 너 이거 와봤니?
아니요, 처음 와봐요.
그지?
네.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 분위기는. 그지?
그러게요. 어, 사진보다 나은 것 같아요.
음,
사진은 오히려 좀 걱정했는데요.
아하.
네. 사진보다 나은데요?
어, 그래?
예, 예, 형이 보여준 사진.
좋아, 좋아. 소품들이 괜찮은 소품들, 어, 분위기는 있어.
어, 분위기가 그지? 이렇게 그 그림이랑 쫙 해놔가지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응. 야, 혜준 똑같다. 야,
아, 여기 우리
뭐 진짜
정말 똑같아.
혜주, 송혜주, 여기 지원 씨, 여기 처음 뵈는 거 아니잖아요, 거짓말해.
어, 그러니까. 지원. 어, 야. 어, 저거 뭐, 뭐, 봐- 뭘로 봤지?
예?
예전에 몇 번 그냥 아 그냥
예전에 한번 본 적 있다 그러던데?
아, 어디서?
그냥 사 그냥 사석에서
사석에서 그냥.
사석에서?
어.
잘 기억도 안 나요, 어딘지도. 근데 뵌 적은 있어요.
아, 누구 때문에 본 거예요?
예종 친구들.
예전 친구들.
네, 예종 친구들.
어, 와, 나 친구도 없는데. 되게 어려운 자리였어.
그러니까.
사석에 내가 사석이 거의 없는데. 이야. 그건 또 뭐야?
이렇게
Plos Quartet.
초대 초, 초, 초대인데.
어, 너랑 똑같은 거를 잘했네.
어, 그러니까.
잘했어, 잘했어.
진짜 그랬던 아, 아이디어가 좋더라고.
잘했다. 어, 잘했어.
맥시멈을 두면 사람들이 마음 편하게.
오케이.
잠깐만요. 여기 느려지지 않기로 하지 않았어요?
하기로 했는데요?
아니 그 모터 기타도 한 마디 전에.
네, 안 하기로 했죠.
근데 누군가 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하고 있디?
아, 이- 아, 너무 재미난 팀인 것 같아.
<laughs> 안 돼.
어, 이거, 어, 이거 한지 얼마나 됐어?
만난 지는 이 년 전이에요.
이 년 전.
네.
그런데도 아직도 존댓말을 하고 어떤 사람은 존댓말을 안 하고 대체 악기의 앙상블은 하는데 사람들과의 앙상블은 아직 안 되어 있는 오묘한 조합이 너무 재밌는 거야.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뭘까?
근데 너 때문이잖아.
왜?
아, 아.
너가 족보를 다
주경이 때문에
저거
아니,
까놔가지고 얘가 그러니까 언니가 저보다 한 학년
얘가
<laughs>
위인데 얘는 저랑 동갑인데 얘가
위인데 설마 친구 먹었어?
내가 말 놓으라 그랬어.
언니한테 야야거려가지고.
너는 내가
지연이가 문제 아닌 거야? 여기가 친구 먹으라 그런 거 아니야?
제가 문제예요. 제가 제가 그랬어요.
그지?
내가 빠른이라고 친구 먹자 그랬어 내가.
그런 거야.
그지?
지원이가
근데 저는 학교가 한 학년 선배인데.
아니, 어, 거절 되게 많이 했잖아.
그러니까.
그랬었나?
아, 그 거절을 진짜 여러 번 했어.
그래서 나 김신이한테도 욕 되게 먹었어. 죄송합니다.
아, 너무 재밌는 거야 이게 지금. 그러면 영원히 여기는 누군 존댓말하고 누구는 안 하고 그렇게 가는 거네?
이렇게 가야지 뭐.
왜? 하면 어때요?
이야.
이거 봐, 못하는 거 봐.
이야. 그럼 한국에서는 어디 어디 나왔어요?
학사 석사 다 엔이씨에 있었어요.
아, 엔이씨? 오.
부러울 게 없어요.
이건 누구한테 배웠어요?
뭐요?
가운데 잡는 거? 어디지?
가운데 잡는 거요? 저 가운데 잡아요?
음, 가운데 잡는데?
저 뭐? <laughs> 잠깐만, 제가요?
어, 진짜.
어떻게?
보통 이렇게 이렇게 잡잖아요. 일 번이랑 만나게.
저는 근본 없이 배워서 막 이래. 아니 몰라요 저는.
아, 그럼 혼자 깨달은 건가? 제가 이 번 치고 있는 걸 본 사람 중에 제일 완벽하게 갖고 있네.
네. 저 잘못 배웠어요, 사실은.
어렵잖아.
난 그래서 이거 고치려고 사, 이게 무슨 말씀하는지 이제 알았다.
아, 그래. 음.
얘가 무슨 역할을 못 해가지고 뭐 이게 왜 이러지 하다가 근데 이미 너무 오래 이게 세팅이 돼서 뭐가 어떻게 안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 세팅이 그 서드 포지션 이후부터가 사실은 좀 힘, 마- 힘들잖아.
갈아입어야겠다. 힘들어요. 그렇구나.
네.
아니 근데 지적을 안 받았으니까 그렇게 간 거 아니에요?
받았었어요.
아.
음.
받았는데 이상하게 어릴, 어릴 때부터 그렇게 쥐, 좀 쥐고 한다는 얘기는 들은 것 같아.
음.
되게 쥐, 이렇게 쥐고 한다.
아니 미국 갔을 때는.
우리 선생님은 아무 얘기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음. 근데 외국은 진짜 바꾸는 거를 하려고 하지는 않은 것 같아, 보면은.
그게
아니 선생님 따라 다른 거 아니에요? 어떤 선생님은 다 딱 뜯어 고치겠어.
애 성향 봐서 좀 달리하는 것 같아. 얘가 조금 이렇게 흡수가 빨리 될 만한 애다 싶으면 조금 이렇게
음. 그렇지. 맞아.
말 안 듣는 사람은 얘기 안 하고.
해보고, 예, 되게 스터번한 애들은 그거 얘기도 뭘 안 고치거나 아니면 약간 못 알아듣거나 약간 뭔가 애를 파악했을 때 그런 난 둘 중에 뭐였지?
음, 음. 맞아, 맞아. 그 파악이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모이게 된 거는, 아, 그럼 누가 데리고 온 거야, 여기는?
둘은 몰랐어요. 저희 둘이요.
같이 심포니성에 예, 거기에 있으면서
아, 그럼 아까 얘기했던 그 심포니 송이구나.
네.
오,
주경이가 되게 되게 수줍고 조심스럽게 저한테 물어봤었어요.
맞아, 맞아.
항상 되게 조심스럽게 아주 아주 공손, 뭔가 모든 게 다 공손하게. 넌 원래 성격이 그랬지? 어릴 때부터 뭐가 변한 게 아니지.
어, 글쎄, 뭐, 어, 뭐, 그냥, 뭐, 뭐.
쭉 그냥 어릴 때부터 그랬어? 그런 거.
그러면 이제 해결해야 되는 건 그거 하나인가? 아, 해결 안 하고 그냥 평생 가는 건가? 골치가 하나도 안 아프게 할 수 있는 거는 주경이가 그냥 누나라고만 하고, 어, 누나라고만 하고 말을 다 까는 거면 되는 거 아니야?
저한테 누나라고만 하면 다 깨끗해지는 거죠. 근데 이제 와서 누나 하긴 너무 이상하다, 그지?
그러게.
아니야, 그냥 해.
아니, 누나라 하라 해요.
<laughs>
주경 편한 대로 해.
음.
재밌어. 어, 애들 옷도 입고. 그러면 다들 공연을 또 잘 하시고.
네.
에이. 난 사실 주경이한테도 되게 새로운 모습을 봤어.
아, 그래요?
어, 주경이가 이 팀에서는 어,
눈 반짝거리는 거 봐.
네.
어, 그러면 눈이 반짝거리는 친구야. 사실 딴 데 가면 반짝거리지 않아.
아, 너무 얻어, 얻어, 얻어 가지고 가진 거 아니에요?
어, 굉장히 밝아, 여기서. 이 팀에서 처음 봤어, 주경이가.
주경이요? 그렇게 밝진 않은데? <laughs> 막 이래.
음.